넌 우리 가만히 있어도 그네가 타지냐 이거? 나 그네 태우고 있어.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치. 그네를 잘 태우네. 내 잘 돌보겠다, 엄마. 오른쪽에 힘주고, 왼쪽에 힘주고, 오른쪽에 힘주고, 왼쪽에 힘주고. 지금 나 진짜 가만히 있거든? 얘 혼자 다 하는 거야.
지금 새벽 3시 반이 조금 넘었고 저희는 이제 Moraine Lake 주차 자리를 얻기 위해 <laughs> 지금 출발했습니다. <gasps> 와, 새벽부터 사람 많은 거 봐. 와, 이 차들 여기서 잔 거 같은데 진짜? 언제부터 와서 자는지 모르겠는데 Lake Louise는 분명히 overnight parking이 11시부터 안 된다고 돼 있는데 여기도
차가 적어도 한 40대 있어.
차가 생각보다 너무 많고 그다음에 RV들이 있는 걸 봐서는 이 시간부터 잔 게 아닌가. 근데 한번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밝을 때 사인 같은 거 보면 알겠지. 지금 저희가 4시, 새벽 4시 정도 됐고 sunrise가 5시 한 반? 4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시간 정도 더 자고 일어나서 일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아, 잠을 잤다 깼다 하니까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너무 피곤해요. 1시간 정도 더 자려고 했는데
지금 와도 되네, 주차장이.
왜 비어있는 거지?
응? 굳이 굳이 잠을 줄이면서까지 와야 되는 이유가 뭔지 한번 가서 봅시다.
아, 너무 신나. 아, 너무 신나.
분명히 이거 한 시간에 은샘이가 저한테 은샘이 분명히 한 시간에 70불이라 그랬다가 90불이라 그랬다가 갑자기 130불까지 올라갔어요.
아, 너무 신나.
How are you doing today?
Hi.
How's it going?
Good, how are you?
Good. Where are you visiting from?
Houston, Texas.
Houston.
Yeah.
Houston, we have a problem.
Yeah, we do.
Good job. Just keep your feet to the side. You'll be okay.
Ah.
Are you ready?
<laughs> Yeah.
Are you excited?
<laughs> You're good.
Any last words?
Houston, we have a problem. <laughs> 아, 근데
<laughs>
어떻게 물 색깔이 이러지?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어떻게 필터 없이 이러지?
My gosh. This is crazy.
Can I jump off? Like,
No. Everybody's gonna be blowing a whistle.
<laughs> oh my gosh, I'm in heaven right now. 아,
안에 입어.
그냥 아까 벗으면 되지, 이거.
와. 어, 와, 저 iceberg 내려가는 거네.
What? <gasps>
저 위에 눈 떨어지는 거네, 산사태.
천등인 줄 알았어.
It's avalanche.
Oh my god. <laughs> 진짜 예뻐. 오, 여기 밀키스다. 밀키스로 가야겠다. Oh my god. 산 속으로
천국입니다, 여러분. 진짜 이쁘다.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 8시 50분인데 과연 Lake Louise의 parking이 있을지 한번 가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moment of truth. It's full. 위에 있다.
와, 여기 자리 많네.
여기는 어제도 다 찬 거였어, 그러면?
어.
드디어 떠나는 하이킹! 오늘 갈 때는 Lake Louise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Lake Agnes라는 곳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저희가 Devil's Thumb이라는 포인트랑 Big Beehive라는 곳을 두 군데를 다녀올 생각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하늘은 먹구름이 잔뜩 껴있고 이따 11시쯤에 비가 온다는 것 같아요. 날씨가 계속 안 좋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우비를 챙겨서 나왔습니다. 7시까지 12.25. 와, 사람들 바글바글합니다, 진짜.
와, 사람 진짜 많아.
사람 진짜 많아. 오늘 물 색깔 엄청 파래요. 이따 우리 갔다 와가지고 보드나 탈까? 우리 서프보드?
좋지, 좋지, 좋지.
너무 예쁜데? 아, 지금 한 3일 만에 숨차는 것 같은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이킹은 며칠만 안 해도 금방 숨차는 것 같아.
우리가 이런 도로를 가방 메고 간 거 아니야.
<laughs> 하, 좋다.
줄 봐.
와, 이게 Lake Agnes구나.
자기야, 줄 봐.
Oh my gosh. This is a line?
야.
와, 줄 엄청 서 있는데?
Oh my gosh. 3-second rule.
Hi, Linus.
Hi, human.
<laughs> From Belgium.
Where are you from? Belgium.
Yeah.
Yeah, we used to foster him when he was a like little puppy, and then we decided to just keep him.
Oh, yeah. Keep him.
So <laughs> yeah.
<laughs> That's great of you guys. Such a nice gesture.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end piece를 주셨네.
아, 이제 tea를 마시고 다시 Devil's Thumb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딱 10분 전까지만 해도 비가 막 오고 있었는데 지금은 햇빛이 비쳐가지고 호수 색깔이
와,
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춥겠지? 나는 3000피트를 올라가는지 몰랐어. 와, 이게 뭐야 이게. 이런 오르막길이 어딨어. 가자.
여러분, Lake Louise가 아래 보이고 있습니다. Wow, view 미쳤다. 아하, 저기 보이는 저 길에서 내려온 거네. 저기 제 tea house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온 거네. Tea house, Lake Louise. Look at the color difference.
지금 날씨가 수시로 바꾸게 했는데 지금 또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가방에 비누 쏟았었지.
어?
가방에 비누 쏟았었지.
어.
거품 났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춥다 지금.
얼른 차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장난이 아니네. 그래도 내려가는 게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갑자기 쨍쨍해.
올라오는 사람들은 다 드라이한데 우리만 젖어 있어.
다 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와, 근데 Transit이 우리 거보다 크네?
그러게.
그러게.
Hi, Ben Ben.
삼총사 다 있어.
<laughs> Mercedes Transit ProMaster.
으, 기름 너무 비싸.
What is this? It's so big.
Hi.
Hi, how are you? There in the gravel, where it's close to the roads.
Okay. Okay. Do I need to fill up anything?
Yes, your name, number of people, the license plate and the signature, please.
Okay. And I also hear about a bear called Dennis.
Amenities we have at the place here. Sorry?
Bear called Dennis?
Yeah, he's sometimes around.
Okay.
<laughs>
오늘은 여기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 pub's open till 11 and there's even a washer and dryer here.
진짜?
Yeah.
Laundry 할 수 있다고?
Yeah, you can do it right there.
이거야?
Yeah. Wow.
Thank you.
No worries.
짠, 짠, 짠.
무슨 일을 저지르셨다고요?
어? 아니, 먹을 게 너무 없으니까.
네.
소세지 빵 있으니까 뭐 핫도그라도 빵에다 그냥 해 먹으려고.
소시지 빵이 어디 있어요?
아, 빵 있잖아.
다 먹었는데요?
<laughs>
근데 저건 뭐예요?
어? 아, 이건 같이 주던데? <laughs> 상품인가 봐. 이거 지금 저기 행사하고 있거든. 지금 지나가다가 저희가 그 Peyto Lake 쪽으로 다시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나가다가 너무 진짜 너무너무 예쁜 에메랄드 막 glass, 너무 예쁜 lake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Waterfall Lake라는 곳이래요. 근데 진짜 예뻐. 미쳤어요. view가 진짜 미쳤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시간을 보내고 어제 못한 paddle board도 타고 좀 하고 가려고 지금 멈췄습니다.
For the first time, I would like my name just because of the way you say it. And I would memorize every line and hair to remember when you aren't there. We would walk along a tree-lined street with a breeze dancing at our feet.
ขอบคุณ ครับ สวัสดี ครับ
We would sing a song in harmony if only you hadn't left me.
끝났 ครับ 이제 내려올까?
왜 view를 찾아가려면 항상 이런 데 가야 될까요? 지금 내 맘대로 만드는 길로 가고 있어요. <laughs> 지금 눈에 보이는 예쁜 곳을 찾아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다 왔네! Hey, that was like really short. Like 10-minute hiking.
Wow.
그 유명한 Peyto Lake에 왔습니다. 와, 물 색깔 미쳤어요, 진짜. 이게 구름이 없으면 완전 그냥
누가 페인트통 쏟아놓은 것 같아.
진짜 찐 blue색이에요. 진짜 예쁘다. 엄청 짧았어요, 올라오는 게. 또 official trail로 온 건 아닌데 그냥 shortcut을 해서 오니까 진짜 짧고 너무너무 쉬운 하이킹이었어요.
와! Oh my gosh, look at this picture. 저 가까이에서 봐도 저럴까?
모르겠는데 진짜 이쁘다.
와, 와 미쳤어. 가까이에서 보면 무슨 색일까 저거. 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네 들은 네가 있어. 아브라함 lake다! 우와! 우와! 벌레가 많아서 조심해야 돼요. 우와! 이봐라 이봐라 색깔 미치다 이가. 아, 지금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 lake를 보여드리려고 걷는데 끝이 없습니다. 와, 물살이 그냥 바다인데요? 이 lake는 물살이 바다예요, 바다. 우와! 어우! 뭔 일이야 이게 갑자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저희는 지금 제스퍼를 조금 지나서 힌튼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세이프웨이 그리고 몰 그리고 월마트가 있는 주차장이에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희 여섯, 일곱. 여기는 RV overnight parking이 allowed가 돼서 하루까지는 있을 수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캐나다 일정을 공식적으로 마치고 알래스카를 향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본격적으로 알래스카로 출발합니다. 알래스카!
Of any rhymes, not a poet, and I know it all too well. I'll try to find the words, but they're playing hide and seek. If only my heart could speak. If only my heart
출발!
could speak.